이번에 원래 다리우스 정글 할라 했는데 밴당했는데 뽀삐 벽궁하고 베인 벽궁하고 시너지 하면 잘 나올 것 같아서 뽀삐 해봤어요. 또 뽀삐가 원래 정글도 좋은데 이번에 Q도 버프 받았고 바미의 불씨도 버프 받아서 정글 게, 괜찮을 것 같아요. 어...
이거 호응 가능.
오케이, 잠깐만 천천히
어, 전면 썼네.
슬슬 가자. 아, 잘못 눌렀다. 어, 벽궁.
어, 나이스.
오케이, 이 단 벽궁 좋아요.
잡았고.
이게 확실히 버프가 돼서 Q뎀이 세긴 하네요. 많이, 많이 세네. 전령 먹었고. 오, 바, 제뿔거인 나오니까 jungling이 엄청 빠르다. 거의 니달리급으로 빠르다. Q뎀이 세긴 하다, 확실히. 이번에는 버프된 다리우스를 해볼 건데요. 다리우스는 뽀삐랑 다르게 뽀삐는 좀 안정적이고 캐리받는 입장이면 다리우스는 혼자서 딜내는 챔피언인데요. 템은 바미의 불씨나 아니면 용사를 가야 되는데 성장한 거 보고 맞춰서 가면 될 것 같아요. 이거 jungling이 많이 힘들다. 다리가 약간 키아나 같은 스타일인 것 같네. 많이 빡세다, jungling. 아, 이제 jungling이 좀 할만하다. 플레이하다가 느낀 건데 이게 다리우스 Q에 피흡이 있어서 뽀삐보다 jungling이 좋을 줄 알았는데 오히려 뽀삐가 더 좋은 것 같아. 이번에는 버프된 정글 모데카이저 해볼게요. 모데카이저는 패시브가 버프됐어요. 바미의 불씨 나오니까 jungling 쉽다.
맛있겠는데?
와, 타임 늦었다. 아, 너무 빨랐다. 너무 빨랐다. 와, 다 잡는 건데. 아, 너무 빨리 졌다. 뭐야?
Nice!
뭐야?
<laughs> Nice, nice. 좋다, 진짜. 근데 확실히 좋긴 하다. 이거 이겼네.